서렌칠 힘으로 적이나 쳐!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간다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
레넥 왜 잘 컸냐? 영일삼? 어, 엄청 단단하구나. 그 이즈리얼도 잘 컸네. 이즈리얼도. 간다. 어허, 가난모자님 팬가입 고맙습니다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억할 수 없는 법.
해물파전 짬님 감사합니다. 내가 근데 해물파전 사칭이긴 하지. 원래 원조 해물파전은 내가 아니잖아.
한 놈도
어떻게 보면 나도 사칭이긴 해. 맞는 말이야. 조심하자.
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.
좋아, 좋아. 형, 맥 가리개 딴 걸로 하면 안 되나요? 액정이 나간 것 같아서 보기 불편해요. 닥쳐. 전교 꼴찌 말은 안 들어. 공부 잘하고 와서 다시 말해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가?
도무지 믿음이 안 가. 조심, 조심, 조심. 좋아, 좋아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파전님 오늘 기분 안 좋은 일 있었니? 너가 들어와서 그래. <laughs> 좋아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조심, 조심. 다, 다 모여. 으! 아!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.
다 모여, 다 모여. 으아! 조심.
영, 나를
피하고. 내가 쉴드로 뭐뭐 막아줘야 되지? 일단은 스턴류를 막아야 되니까 제라스의 어, E 스킬 막아야 되고, 세주아니의 R 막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막아줄 게 딱히 없네.
방랑자라 길을 잃은 게 아니지.
오케이. 조심 조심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좋아 좋아. 가보자. 어 근데 차도 차도 못 잡을 텐데 그거는.
이 길 끝까지.
오, 말파이트 이쁘다. 아, 이거 왜 맞아야 되는데 이게. 그렇지, 이게 맞아야 회오리를 모으지. 없나 보다. 어, 야, 제라스 저기 있다. 좋아 좋아.
나에게 그냥 사치일 뿐.
도가내 든 쥐야. 어, 악어네.
내 명예.
어, 제라스부터 일단 잡아. 그렇지, 이즈리얼. 어, 좋은 good. 어, 한방 한방. 야, 이거 이거 힐 또 이어서 쓰는 거 아니냐? 아하, 야, 분야 잘 쓰네. 야, 저 못 잡아? <laughs>
적을 전설적
어, 잡아 잡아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. 강타로 잡았네. 강타로 강타로 잡았네. 야, 존냐를 적절하게 잘 쓴다. 아니야, 늦게 기억난 거 아니야? 나도 꼭 저러는데. 존냐 있는 거 기억 못하다가 개피쯤 돼가지고 아 맞다 존냐 있지 이러면서 딱 누르는데. 쟤도 그런 거 아니야? 쟤도 그런 거 아니냐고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딜이 안 박혀요 형. 레넥톤한테는 원래 딜이 안 박혀. 알리스타는 궁 때문에 워낙 단단하고, 세주아니도 란두인의 가시갑옷에 이거 조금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게 순식간이지.
일반적인 야스오틀이랑 다르게 라위를 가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라위를 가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욕 먹으라고? 알았어, 기다려봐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오? 오? 야, 없다.
거인은 도망치지 않는다.
이거 먹어. 나 저 밀고 올게. Bottom. 와씨! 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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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좋아. 좋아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텐데? 좀 쓰겠지?
사람
아이고, 회오리를 모았는데 진짜 너무 단단하다.
더블 킬.
궁을 못 쓰지. 제라스 같은 애를 물어야 되는데, 케이틀린이나 케이틀린 없어서 제라스를 물어줘야 되는데 제라스를 물어서 궁으로 녹여야 되거든. 그래서 이거 이게 조합상 초반에 궁을 쓰는 것도 좋겠다. 왜냐면 궁을 쓰면 이 십오 초 동안 방관 오십 퍼센트 받잖아. 이걸 초반에 써가지고 방관을 받는 것도 좋겠어. 일단은 피바라기를 가야겠다. 이거 딜로 안 올리면 내가 봤을 때는 답이 없어. 초반에 궁 써버리고 그냥 방관 효과 바로 받아야겠다. 오케이? 가보자. 랑블츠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어허 가만보자님 감사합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아.
이 길 끝까지 간다.
이기기 좀 힘들거든? 근데 아침에 어? 회사 가려고 일어나는 게 더 힘들어. 그거에 그거에 비하면 별거 아니야. 이겨낼 수 있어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간다. 이긴다. 이거 참 승급전이었다. 물론 다른 판과 비교했을 때 승급전과 다른 판 모두 다 중요한 판이지만 그래도 이번 판 이겨야 돼.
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
내가 전에 플래티넘 승급전에서 플래티넘 못 간 후로 이 년간 지금 못 가고 있어. 다시. 그땐 몰랐지. 뭐 그냥 내일 올라가면 되지. 내일은 개뿔. 이 년이 지났어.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. 기회가 왔을 때. 다신 실버 일 티어 승급전 못 할 수도 있어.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.
지치지 않고 달려든다.
내가 잘해줘야 돼. 내가. 내가 잘해줘야 돼. 좋아 좋아.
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.
뭐라고 불피핑? 야스오 봉인을 왜 풀어서 이렇게 지냐고?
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
내 야스오는 불피핑의 고추다. 둘 다 봉인 <laughs> 아니나 하지 말자. 괜히 적을 만들 필요 없어. 적은 다섯 명이면 충분해. 적은 다섯 명이면 충분하다. 우리 팀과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을 적으로 만들어서는 안 돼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적은 적팀 다섯 명으로 충분하지. 피바라기. 피바라기 드디어 나오는군. 내일 귀영하는데 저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법.
귀영이 뭐야? 복귀한다고? 뭐야? 귀영, 귀영, 귀영. 우리 아버지 군 시절 할 때 귀영이라고 했던 그 단어인가? 귀영이 뭐야 도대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들어가봐. 딜을, 아이고, 딜 넣을 사람이 없네. 이거 지겠는데? 적들이 너무 단단하다. 우리 팀은 머리통이 단단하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그럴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딜러, 딜러, 딜 넣고, 딜 넣고. 그렇지. 한 번, 한 번만 막아봐. 한 번만 막아. 차고, 차고, 차고. 아이고, 이를 당했네. 이를 당했어. 저렇게 빠른데 세상에 이를 못 피했네. 저렇게 빨랐는데. 가자, 가자, 가자.
내가 내게 죽지 않을 것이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진 거 아니야. 넥서스 깨질 때까지는 진 거 아니야. 내가 먹어야 돼. 아, 이즈리얼도 괜찮아.
이 칼 이미 지겹도록
이즈리얼까지는 먹어도 괜찮아. 아! 아, 이걸 당했네. 일로와, 임마. 일로와. 하! 어, 야, 야, 이거, 야, 이거 왜 안 맞냐? 아이고, 얘가 맞았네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가능성 있어. 가능성 있어. 바론이야. 알려줘서 고맙다. 이거 라위 가자. 어쩔 수 없다. 그냥 딜빵으로 몰아야겠다.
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.
어쩔 수 없다. 가자. 좋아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가?
신발이나 가. 아니야, 신발 안 가도 돼.
죽는 건 좋지.
웃던 그 입을 찢어주마, 악어야. 기다려라. 복수의 칼날 갈고 있다. 지금 탱탱 가야 돼. 너는 지금 공부하러 가야 돼. 너 공부하러 가. 그럼 나도 탱탱 간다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어! 아! 오케이, 구! 아이고. 야, 이거는, 이거는 우리 세 명인데 이렇게, 왜 이렇게 우리 다 들어갔냐? 다섯 명인 줄 알았어. 세 명인데도 믿음직해가지고 다섯 명인 줄 알았어. 다 모여서 해봤어야 됐는데. 아, 케이틀린도 없었네. 이거 앞에 탱커 라인이 너무 단단하다. 탱커 라인이 너무 단단해.
탱커 라인이 너무 단단하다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을 수 있겠어? 한 번만 막아봐. 한 번만 막아봐. 이길 수 있어. 그렇지. 다 죽여. 내가 라인은 밀게.
정의, 말은 그럴싸하지.
다 죽여, 다 죽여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, 좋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지는 게 이런 느낌이었어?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진짜 신기한 경험해보네. 여기 있지? 좋아.
ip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있지? 어. 라인 다 밀어놔야지. 라인, 라인 밀어놓을게.
정의, 말은 그럴싸하지.
집에 가서 라인 사야겠다.
정말 죽였도록 무겁.
아니야, 하, 골렘 먹어야겠다. 손 치워. 골렘에서. 좋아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
좋아. 집에 가서 이거 사야지. 라위. 좋아, 좋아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가자. 아, 뭐야! 나 씨에스 삼백십육 개야? <laughs> 뭐야, 이거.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먹었네. 어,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뭐야, 이거. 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 조심, 조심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조심하고. 야, 진짜 마지막 한타가 될 수도 있겠다. 조심해야 된다, 조심해야 된다. 얘들아. 너 일단 이거 모아오자. 다른 애들이 어디, 어, 야, 들어왔다.
있는
여기서 전멸띵!
학살 중입니다.
이 단 전멸이다. 아, 너무 아깝다. 탱커란이 너무 세가지고 내가 딜을 넣을 수가 없네. 내가 오히려 그냥 이 뒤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처음에 한 명이 죽고 나서 스킬이 한 번씩 빠지잖아. 뭐 레넥톤 어, 더블유 빠지고 뭐 그럴 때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먼저 들어갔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쉽네, 아쉬워. 내가 딜 넣기 애매한 조합이긴 해. 어, 이즈리얼, 그렇지. 저거 마무리하고, 그렇지. 한번 차! 차야 돼, 차야 돼, 차야 돼. 다 죽기 전에 차줘야지. 하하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탕 걸려가지고 안 풀렸나 보다. 차고 싶었는데. 수고했어. 수고했어. 다음 생에 또 보자.
좋아. 승급전인가? 그럼 두 번 다 이기면 되는 거지? 오케이. 어, 우리 한 판 져야 재밌어. 그래, 화끈화끈하지. 해물형 팬이에요. 팬인데 나한테 스턴을 써? 팬인데 너의 키도 거기서 스턴 먹어라. 수고. 오케이, 좋았다. 이겼다. 이겼다.